저는 남해군 지회장 이재시입니다. 우리 성, 서호경로당은 어, 유일하게도 경상남도 근대 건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목조 전통 한옥 건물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건축된 경로당입니다. 역사적인 유래가 깊은 어, 서호경로당은 회원이 육십사 명의 적극적인 참여로 노래교실과 밴드 체조 등 건강을 유지하고 마을의 화합과 번영을 소망하며 어, 전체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우수 전통 경로당입니다.
남해군 서면 서호리의 서호마을 입석 표지판이 되겠습니다. 전통이 살아 숨쉬고 삼국시대부터 마을이 있었다는 역사성을 가미 근대 마을 문화유산에 등재될 만한 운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마을 입구로부터 조금 들어오면 제일 먼저 시야에 들어오는 치송정 정자입니다. 짙푸른 소나무가 있는 전통 정자로 해석되는 전통 기와 모양의 본 서호 경로당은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마을 주민이 일치 단결하여 산에서 소나무를 직접 벌목하여 오로지 주민들이 기술과 노력으로 원기둥, 목재와 기와 등으로 건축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는 운치를 더하고 있는 전통 경로당으로.
이 마을 노인회 회장 김현성입니다. 저희 서호마을은 약 한 육백 년 전에 많은 씨족들이 이곳에 와서 지금까지 정착해 온 아주 전통적인 마을입니다. 우선 이 건물은 한 칠십여 년 전에 마을 동민들이 직접 자기 산에서 벌채해온 나무들로 손수 지은 건물로 어, 원기둥 목재 지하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호원각은 에, 이름을 지키는 에, 경상, 아, 부산시 한글학회 지회장인 유영남 선생께서 짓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남해군 지회 노인 경로부장 유재욱입니다. 제가 소개할 경로당은 우리 서호 경로당입니다. 우리 서호 경로당은 다른 경로당과 달리 전통적인 기와 양식의 경로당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경로당 입구에서 경로당을 바라보게 되면 하늘을 날아갈 듯한 팔각지붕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정면 다섯 칸, 측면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민도리 형식의 삼량 팔각지붕 기와집 형태로서 세 칸은 대청으로 사용되고 있고 좌측과 우측은 전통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정면에 보이는 호원각의 문양은 정육각형 형태, 형태의 전통적인 문양입니다. 이 문양은 우리 서호 경로당이 자랑하는 전통적인 양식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노래교실을 항상 하시는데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저는 네, 남해군 내 어, 노래 강사이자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어, 유은희 노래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우리 서호 경로당에서 주로 그 잘 부르는 노래라든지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이 서호마을에 우리 가수 나상도 가수님의 이 마을입니다. 그래서 어, 보금자리, 네, 보금자리 노래를 지금 어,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서호 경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동무 정감용입니다. 이 집배소를 건립한 이 상향 입주 상향 간판입니다. 이게 어, 날짜로는 병신년 삼월 십육일 어, 계일에 했고 시는 경신시 입주 상향입니다. 그리고 날짜로는 단기 사백이십, 사천이백팔십구 년이고 서기로는 천구백오십육 년.
오늘 제가 서호 경로당에 와보니까 어, 노래교실을 너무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어떻습니까?
예. 내 소개를 먼저 해야 안 되겠습니까? 저는 서호마을의 김송원이라고 하는 경로당 노인입니다.
네. 음.
<laughs> 그런데 우리 부락에는 우리 경로당에 우리 노래교실, 요, 요래 갖고 했대. 노래교실 선생님이 계시갖고 참 노래도 하고 또 우리 또 저 뭐 보건소에서 와서 우리 침도 맞춰주고 우리 또 그것도 안마도 해주고 참 우리 마을은 진짜 좋은 마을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을에는 진짜 마을도 좋지만은 사람들도 다 건강하고 이 노래를 부르면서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해지시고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노래 교실을 지속적으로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쓴 분은 호남분이 이 우리 마을에 찾아와서 마을 어르신들의 부탁을 받고 쓰고, 이 글은 우리 동네에 계시는 심씨 할아버지가 지었다 그럽니다.
그, 저, 저, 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호마을에 살고 있는 강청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서호 경로당에 와서 정말 놀랐습니다. 너무나 참여가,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그러나 혹시라도 우리 서호 경로당에 바라는 점이나 좀 부족한 점이 있을까요?
네, 그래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 이게 홍은각에 어르신들이 특히 남자분들이 많이 나오십니다. 이게 다른 다른 말보다 특이한 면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 점이 참 좋고 여자분들께서도 이게 호흡을 좋, 좋아서 이랬는데 이쪽에 있을 보니까 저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난방비 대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게 냉, 냉방을 하는데 냉난방 되는 걸 해주면은 저쪽이 따뜻한 들 저걸 연료비가 좀 적게 들지 않나 싶어서 만약 오신 김에 뭐 선물을 하나 해주고 갈 것 같으면은 냉난방기 되는 걸 하나 해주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아, 네, 그럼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지회장님이랑 상의를 하고, 그다음에 군에서 한번 상의를 해가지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 하나 한테 오도록 해주세요.
아,